그냥 여기로 아, 보세요. 이제 지금부터 설명을 하는 거 잘 들으시는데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그냥 갖다 대면 내 늑골이 여기 다 해서 아파서 칠 수가 없다. 그래서 이 다리에 힘을 주고 이 다리에 이렇게 힘을 들어서 내 골반이 골반까지 올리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밀어서 끌어가지 말고 얘가 끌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. 얘가 이렇게 완전히 밀착이 돼야 돼. 이렇게. 딱 여기가 밀착이 돼야지 이렇게 공간이 되면 안 돼요. 완전히 밀착을 하고 이 천골을 내 몸에다 이 손을 밀어놓으면 그거로 끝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밀으면 이렇게 환자가 요동이 생기고 교정이 안 돼요. 밀어놓고 내 몸이 이 손으로 올라가요. 이렇게. 쭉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이 손은 가만히 있고 몸으로 똑 하고 들어가죠. 그래서 더 앞으로 오시고요. 더 앞으로, 더 앞으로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. 자, 얘는 이제 피아이잖아. 그러니까 에이에스를 살짝 갈 정도로 이렇게 해놓으면 좋아요. 그리고 어깨 빼주시고 잡으시고, 이제는 아까 천골에도 됐지만 이제는 이 장골, 부상 장골 그 피에스아이에서 컨택을 해서 anterior, superior, submedial. 몸을 먼저 밀착을 하고 최대점까지 끌어오고 마지막에 밀어넣습니다.